오늘 말씀은 고난에 직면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난에 직면하라. 우리가 부제를 단다면은 행복을 위한 선택이다. 이렇게 행복을 위한 선택, 이런 제목을 달 수도 있겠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면은 그 문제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것이 일반적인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문제들은 도망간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시간을 벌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결국은 더 큰 문제에 부딪히게 되고 또 어려움은 더 심각하게 대두되게 되는 그런 경우를 경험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고 믿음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번영하게 될 것을 약속하셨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축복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해 여러 가뭄이 들어서 생활에 큰 어려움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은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떠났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고 믿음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무시했고 잊어버렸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도망을 갔다. 이게 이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을 간 겁니다. 바로 자기 지혜를 동원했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애굽 사람들로부터 목숨을 구걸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끄럽게 하시고 가나안으로 다시 돌려보내셨습니다. 어려운 환경을 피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은 피한다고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엘리멜렉의 가정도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러나 모압에 간 이 가족들은 더 큰 문제에 부딪혀서 고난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현실을 피해서 도망하는 것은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어려움을 마주 바라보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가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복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 이것은 모든 시대, 모든 인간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를 침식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행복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이 2021년 새해를 승리로 이끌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처방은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에 직면해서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지혜와 힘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처방, 우리 행복을 위한 바른 선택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룻기의 시대적인 배경은 사사들이 치리하던 시대입니다. 사사시대였죠. 여호수아가 죽고 난 뒤에 약 300년이 지났습니다. 믿음의 용장이었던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신 때가 BC 1390년경이었습니다. 여호수아 23장 1절부터 11절부터 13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퇴보하여 너희 중에 빠져남아 있는 이 민족들을 친근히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피차 왕래하면 정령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라. 이게 이방인들과 혼인하지 말고 왕래도 하지 말라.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로부터 300년이 지난 지금 이방인들의 그 압제 속에 빠져버렸습니다. 우상 숭배로 인해서 신앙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각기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는 풍토가 만연했고 자기 목소리를 높이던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와 나라 전체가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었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흉년은 거듭되었고 설상가상으로 미디안 족속들이 수시로 쳐들어와서 그나마 남은 가족들의 곡식들까지 약탈해 갔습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큰 혼란에 빠져 있었고 믿음은 퇴보해서 영적인 구심점이 없었던 이게 최악의 상황에 빠졌습니다. 이런 암울한 시기에 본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가정이었던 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도 가족들을 이끌고 이 어려움을 피해서 도망을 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기 1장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을 봅니다. 룻기 1장 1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유하더니. 자, 첫 번째 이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잘못 생각하면은 첫 번째 문제가 흉년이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미디안 족속의 침공이었다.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들에게 정작 문제가 되었던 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엘리멜렉의 잘못된 선택. 이 가장의 잘못된 결정은 가족들 전체를 불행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을 보면은 그들의 신앙적인 배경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이런 믿음으로 살았어야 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왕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인내하며 참고 견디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으로 미루어 짐작하건대 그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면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겼던 헌신된 그리스도인이었지만은 베들레헴에서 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았던 그들이 왜 이방인의 땅인 모압으로 이주했을까요? 왕이 왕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왕이 스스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이 왕을 섬김으로 왕이 되는 것인데, 이 엘리멜렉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그의 삶 속에서 왕이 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베들레헴에서 모압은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사해의 반대편에 있는 모압 땅으로 이주했다는 것은 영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그들의 믿음이 퇴보했다는 것을 나타내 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했던 땅을 벗어났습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이방인의 땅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엘리멜렉은 왜 이 같은 결정을 했을까요? 본문은 단지 흉년이 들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시대의 배경으로 보여지는 기드온 시대는 흉년뿐만 아니라 미디안 족속들의 잦은 약탈이 있었습니다. 가난과 고난이 있었던 시대적 배경이 있습니다. 엘리멜렉이 모압으로 이주한 것은 탁월한 선택인 것처럼 보입니다. 흉년을 피할 수 있었고 미디안으로부터의 위험도 피할 수 있는 곳, 모압이야말로 안전한 피난처인 것처럼 생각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품을 벗어난 피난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더 위험한 곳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닥칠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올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그들은 베들레헴에 닥친 흉년이라는 문제를 피해서 더 풍요로운 모압을 향해서 도피했습니다. 왜 베들레헴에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까요? 왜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들이 오게 되었는가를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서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근데 엘리멜렉은 지금 다가오고 있는 고난의 의미를 묵상할 만한 신앙적인 성숙이 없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 스스로가 지극히 인간적인 선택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어려움에 직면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해결 방법을 구하지 아니하고 도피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 중에 누군가가 지금 고난 중에 있다면 먼저 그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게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처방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고 시험 당할 때는 또 피할 길을 주시고 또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든지 그 문제의 해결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주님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어떤 문제이든지 주님을 떠나서는 올바른 해결 방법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내 결단을 도우십니다. 우리 삶에 문제가 생기면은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의 잔머리를 부추기는 것이 사탄의 생각입니다. 이런 사탄의 계략을 알고 우리는 기꺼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여행할 때에 가는 길이 험난하다고 해서 마음이 상했습니다. 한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신기해하면서 맛있게 먹던 그들이었는데 오늘은 그 만나를 박한 식물이라고 불평을 했습니다. 심령이 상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워지고 말씀을 읽는 것과 듣는 것을 회피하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의 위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멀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뜸해지게 될 때에 이것이 신앙의 위기가 찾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문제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내가 닥친 문제를 정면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고난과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내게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말씀 속에서 그 문제를 찾고 그리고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길을 위해서 결단하고 전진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잘못된 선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빠른 결단이 회복의 비결입니다. 잘못된 선택이 있을 때에 룻기 1장 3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을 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거기 거한 지 10년 즈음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이 엘리멜렉이 모압으로 도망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우선 많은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아무것도 발전된 것이 없다면은, 아무것도 더 좋아진 것이 없다면은 그 기간들은 다 낭비된 시간들입니다. 그들은 우선 많은 시간을 낭비했죠. 본문에 이 우거하였더니, 이 우거라는 단어는 오래 눌러 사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압에 가서 잠시 동안만 머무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10년이란 긴 세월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지름길을 찾았지만은 더 기나긴 시간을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잃어버린 10년의 세월, 가족들의 상실이 거듭되어 나타났습니다. 가장이었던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는 이름을 가졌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못했습니다. 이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이 차례로 죽어갔습니다. 이 말론의 뜻은 약골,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기룐의 뜻은 낭비하다, 잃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 두 명의 아들은 베들레헴에서 얻은 아들입니다. 우리가 이 이름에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신앙이 이미 빛을 잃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약골, 질병, 낭비, 잃어버림, 이런 뜻을 가진 이름을 아들들에게 주었다 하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벌써 기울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론과 기룐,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줄 때에 사람들은 다 소망에 넘치는 이름을 주기를 원하죠. 듣기 좋고 부르기 좋고 뜻이 좋은 그런 이름들을 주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퇴보하면은 좋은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된 선택은 잘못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모압 생활 10년은 이 아픔의 세월과 죽음의 세월이고 상실을 거듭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이 두 아들들의 이름과 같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직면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더 좋은 환경을 향해서 도피했지만은 그곳에서 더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10년이라는 긴 세월을 모압에서 보냈지만은 얻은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문제를 피해서 도피했지만은 해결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경제적인 어려움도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가 좋아진다고 해서 내 모든 필요가 충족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잠언 8장 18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부귀와 재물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의로운 길, 공평한 길이란 무엇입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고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어떤 문제이든지 도피하는 것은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엘리멜렉은 흉년을 피해서 모압으로 잠시 피했다가 10년이라는 세월을 낭비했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던 자신의 영적인 삶을 파괴했습니다. 그의 아내 나오미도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사이에 두 아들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오미에게는 새로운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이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새로운 선택이 필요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더 깊은 고난에 빠졌다면 이때가 바로 우리가 반전을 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뭔가 다시 내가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힘차게 이 발돋움을 할 때에 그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그 수렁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는 우리가 새로운 선택에 대해서 함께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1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압 지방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으므로 네, 귀가 열려 있었죠. 이에 두 자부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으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을 떠나고 두 자부도 그와 함께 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이게 나오미는 새로운 선택을 시도했습니다. 그것은 자기만의 선택이었습니다. 누구와 의논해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자신의 선택을 했고 며느리들에게는 그냥 통보했습니다. 갈까 말까 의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 안에서 결단하고 그리고 며느리들에게 통보하게 되는 거죠. 너희들은 너희들의 길을 가라. 나는 베들레헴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겠다. 이게 믿음을 회복하는 것, 신앙의 길은 의논해서 다수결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믿음을 <clears throat> 회복하기 원한다면 다른 사람의 생각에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결단해야 합니다. 나오미는 남편을 따라서 모압으로 이주한 것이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여러분, 고향에 돌아가면 무엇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먹고 살 길이 막연합니다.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셨다 하지만은 그러나 자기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남편과 자식을 잃고 빈손이 되어서 다시 고향을 찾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결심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결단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돌아가는 일이기에 어떤 수모도 참고 견디리라 결심을 했습니다. 모아둔 재물도 없었고 거지가 되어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고향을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인내했더라면 아마 온 가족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잠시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능히 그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주실 때에 그 고난을 피할 길도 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의 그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어려움은 시시각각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분에게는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 있고 어떤 분에게는 건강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미래를 위한 결정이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문제이든지 그 문제를 직면하고 믿음으로 주님께 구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길을 찾지 아니하면은 우리도 나오미처럼 세월만 낭비하고 고통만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구세군의 창설자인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은 83세에 시력이 나빠져서 병원으로부터 두 눈의 시력을 완전히 잃게 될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 부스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내 두 눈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섬기게 하셨던 주님, 이제는 두 눈 없이도 어떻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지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자, 어떤 사람은 두 눈을 잃게 되었을 때에 절망하고 낭망할 그런 사안이죠. 그러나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두 눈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주님을 섬기게 하셨는데 이제는 두 눈이 없이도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던 겁니다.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을 직면하고 그 순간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부스는 시력을 완전히 잃은 상태로 몇 년을 더 살았지만은 항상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부스가 실명 진단을 받고 실망하고 한탄했다면 그의 남은 생애는 아픔과 고통의 세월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마지막 황혼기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었던 비결은 시력 상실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에 그 결과에서 도피하지 않고 그 결과를 직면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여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는 감사하며 즐거움으로 남은 여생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먼저 모든 문제의 해결사이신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 앞에 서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리고 내 마음에 들려오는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해답을 내 것으로 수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 앞에 겸손히 자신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2020년이 지나갑니다. 2021년을 위해서 새로운 선택, 새로운 계획, 새로운 목표를 세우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2021년 여전히 코로나는 우리를 위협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소망 가운데 즐겁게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금년은 어려움 가운데 지나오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내년에 또 어려움이 예상되지만은 어떤 가시밭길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의 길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섬기며 복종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어떤 조건이든지 하나님께서 바꾸시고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시고 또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시험은 우리에게 허락하지 아니한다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1년에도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지나온 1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셨고 우리를 건강으로 축복해 주셨고 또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또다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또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헌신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새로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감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